안녕하세요. 오늘 걷기 운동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모든 운동의 왕 중의 왕이죠. 고혈압에도 좋고 당뇨에도 좋고 심지어는 치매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목이나 허리 아픈 척추의 통증에도 좋은 운동입니다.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 재활의학과 팀에서도 논문을 발표했죠. 걷기 운동이 허리의 통증을 완화하고 만성적인 통증을 개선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된다는 논문이 발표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걷기 운동에 대한 관심이 높고 걷기 운동을 하려고 하는 분들도 많죠. 그런데 어떤 방법으로 걸어야 되고 어떤 시간대로 그리고 어떻게 걸어야 되고 주의사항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걷기 운동을 하고 난 이후에도 좋아졌다는 분들도 있지만 더 심해졌거나 별 효과를 못 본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걷기 운동에 대해서 자세하게 그리고 낱낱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라파한의원의 라파제기 한의사 한훈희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 알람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걷기 운동 첫 번째입니다. 걷는 자세가 가장 중요하겠죠. 걷는 자세는 시선은 3, 4m 앞을 바라보고요. 머리는 척추의 중앙에 위치해야 합니다. 가슴과 등을 활짝 펴야 되고요. 배는 약간의 힘을 주어서 살짝 넣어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요추 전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요추 전만은 허리는 C자형으로 약간 앞으로 굽어있는 곡선을 갖고 있죠. 그래야 허리 통증이 완화되고 허리가 튼튼해질 수 있습니다. 그걸 유지하는 게 허리 통증 완화에 아주 중요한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배에 살짝 힘을 줘서 배를 살짝 넣어 주셔야 합니다. 팔은 너무 많이 흔드는 것보다는 자연스럽게 흔드는 게 좋습니다. 모든 운동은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하는 게 가장 좋은 겁니다. 팔도 힘 빼고 자연스럽게 걸어주시면 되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발입니다. 발을 걸을 때 보통 터벅터벅 걷는 분들이 많은데 발 뒤꿈치부터 닿아서 발바닥의 중간 그리고 발 앞꿈치 쪽으로 순서대로 닿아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허리의 근력을 강화할 수 있고요. 터벅터벅 걷게 되면 허리뿐만 아니라 무릎에도 부담을 주게 돼서 통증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속도입니다. 그냥 천천히 느긋하게 걸으시면 안 되고요. 약간 빠른 속도로 걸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허리 코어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시간입니다.
처음에는 5분, 10분 정도 시간만 걸으셔도 충분합니다. 내가 3분만 걸어서 아프면은 3분만 걸으셔도 됩니다. 굳이 그 통증을 참고 오랫동안 걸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러면 오히려 허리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내가 걷다가 통증이 오면은 거기서 멈추셔야 합니다. 그리고 충분히 쉬었다가 다시 걸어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다음날 걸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내가 통증이 나왔는데도 나는 어떻게든지 이겨보고 이 허리 통증을 누가 강하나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걸으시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5분 10분을 걷다가 조금씩 좋아지게 되면은 30분, 1시간까지 늘리시면 됩니다. 2시간, 3시간씩 긴 시간대로 걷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내 몸에 무리한 운동은 노동이 됩니다. 꼭 기억하셨다가 내가 적절하게 맞는 강도의 운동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내가 나가서 들어올 때까지 통증이 없으셔야 돼요. 너무 긴 거리를 걷게 되면 허리 통증이 중간에 나타났을 때 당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집 앞을 근처를 걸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나가서 들어올 때까지 허리 통증이 없어야 되고요. 나는 그 정도도 안 되겠다 이런 분들은 집에서 걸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집에서는 얼마든지 조금 걷다가 내가 힘들면 쉬었다 걸으시면 되니까요. 집에서도 그냥 거실을 한 바퀴를 돌으셔도 되고요. 일직선으로 걷다가 오셔도 됩니다. 정 안 되면 제자리에서 걸으셔도 됩니다. 허리 근력을 강화하는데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조금 좋아지면 나와서 걸으시면 됩니다. 실내보다는 물론 실외에서 걷는 게 추천을 합니다. 똑같은 상황에서 걷는 것보다는 바깥에서는 약간의 오르막길도 있고 보도블록을 피해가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변수가 있죠. 거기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하체 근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바깥에서 걸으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입니다. 걷는 운동이 좀 좋아지면은 조금 더 높은 강도의 운동으로 변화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중간중간에 뛰거나 계단 오르기 운동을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뛰는 거는 한꺼번에 무리하게 역시 뛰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걷기 운동을 5분 정도 하다가 그 사이에 1분 정도 잠깐 뛰어주는 겁니다. 한 10초, 20초를 뛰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잠깐 숨차면 또 멈췄다가 5분 정도, 10분 정도를 걷다가 다시 약간 뛰어주는 겁니다. 같은 시간대를 뛰다가 조금 더 익숙해지면은 뛰는 시간도 늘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에선가 뛰는 시간이 많이 늘어나 있으실 겁니다.
계단 오르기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계단을 올라가는 것도 한꺼번에 힘들게 걸으시면 안 되고요. 조금 조금씩 걷는 계단 수를 늘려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올라가는 거는 좋지만 내려가는 거는 역시 척추와 무릎에 부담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제가 걷기 운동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 꼭 기억하실 거는 제 몸의 반응을 꼭 봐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운동을 하다가 통증이 오면 거기서 그만두셔야 합니다. 거기서 쉬었다가 방법을 바꾸거나 쉬었다 다시 하셔야 합니다. 여러 병원이나 한의원을 들려서 운동법을 추천받았지만 내가 했다가 오히려 통증이 악화되는 경우는 너무 열심히 하신 경우가 많습니다. 뭐든지 제 몸의 반응을 살펴가면서 적당한 수준에서 조금씩 올려가면은 저희에게도 충분히 좋은 운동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건강하고 아프지 않은 세상 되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유익한 소식을 갖고 여러분들에게 찾아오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경희라파 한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